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전인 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오늘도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콸콸콸! 이 초반에 1-1, 2에서 골드 주는 비중이 좀 늘어났어요. 옛날엔 선택해야 됐거든요. 이거 봐. 이 회색 골드가 먼저 나와요. 이제 이거 패치 내용 안 나왔는데 체감상 계속 이게 나와요. 회색이. 제이드.
My spirit is an unquenchable fire.
어? 내가 말한 건 이런 정도는 아니었는데 돈만 나오네. 제이드 비취라고 나오더라. 비취라고 나오더라고. 지금 미라지가 저 신기루가 뭐냐면 레오나를 보면 되는데 워로드의 언어, 아 대장군이네. 대장군. 체력이랑 그 주문력이 올라가는데 승리할수록 올라가네요. 이거 저번에 안 터졌는데. 이거 터지면 이거 비취할 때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붙어있잖아 나는. 가디언 올렸어야 되는데. 좋았습니다. 어? 이거 안 터지는 것 같은데 베스트 프렌드? 안 터지는 것 같아요. 이거 옛날에 playtest도 안 터졌었거든요. PB의 매력이죠. 좋았습니다. 아, PB 대결 있어 진짜? 얼마나 오래 걸려요? 2시간? 너무했는데? 응. 자야가 나왔는데? 묻힌 덱전환. 아, 근데 이거 베스트 프렌드 안 터지는 거 열받아. 실버 증강체 날렸어. 아, 자야는 그냥 이렇게 그냥 평타 한 다음에 W 쓰는 겁니다. 뭐 딱히 없어요, 딴 거. 페어인 건 팔지 말자. 이걸 붙잖아. 붙으면은 써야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쓰고. 일성자야로 할 수 있을까? 블루. 야, 분노인데 블루 주면 안 되지 않을까? 정손 하나 넣어야겠다, 정손. 다음 턴에 아, 빛 정리하니까 그러네요. 땡겨. 땡길 때 뭔가 이펙트도 나쁘지 않네. 오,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생겨요, 이거.
이거 왜 또 나와? 다른 템 나오나 보자. 똑같은 템 주네. 이거 쓸까 그냥 여러분들? 탐켄치 버려. 근데 자야보단 이렇게 쉬바나, 아니, 스웨인 이성 노리면서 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오 진짜 빨리. 와, 돈도 준다, 돈도 준다. 평타 칠 때 주거든요. 피읍 피읍. 오, 돈 줘. 뭐야, 돈 4골드 벌었는데요? 이거 무조건 쓰는 게 맞았네. 4골드 그냥 주. 이거 심어 스킬이 좋구나 여러분들. 빛비늘이 좋아요. 빛비늘만 합니다. 이제 빛비늘만 해요. 이게 평타 칠 때면 4%인데, 그러니까 25번 치면 하나 나오긴 하는데. 야, 템이 나 왜 이래요? 아, 뭐야! 나. 잘 나온 거구나. 빛비늘 할트? 타이타닉 스트레스, bruiser gain 2 아니야. 근데 빛비늘은 얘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전환하기 힘들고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돌릴게요. RAGEWING Crest 이게 맞는 것 같아. 일단 얘 쓰자. 아, 이거 6분노 돼야 되는구나. 나 5분노인 줄 알고 넬름 넣었네. 일단 돈 벌 수 있기 때문에 1골드라도 쓰면 이득이라고 생각하면은 밤끝이라 억울한 뺐고요. 야스오 뭐야? 야스오가 드래곤에서 먹었구나. 자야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골드 못 뜯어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아까 어떻게 뜯었는지 모르겠네. 야, 팔 빠진다. 자야 팔 빠져요. 깃털 빠지게 쓴다요. 이번 0골드네. 레전드네. 이거 쓰지 말자 이제. 이렇게 6 레이지 일단 가고, 얘를 주다가 나중에 쉬바나나 헤카림의 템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자석 제거 있긴 하지만 나 음전자를 2개예요. 용발 만들었는데 음전 2개인 사람이 있다? 야, 자야야. 자야 원맨팀이 돼버렸네, 그죠? 다행히 암살자가 없어서 많이 잡았죠?
대기열만. 나왔다. 나왔어요.
The dragon
아, 8레이지용이다. 8이다, 8이다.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 나온 게 어디야? 나온 게 어디야? 얘 빼야 되긴 하는데, 왜냐면 용 있으면 얘 필요 없거든요. 세나 넘겨.
Nope.
얘는 일단 용. 아, 상점에 2개 찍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거 9 RAGEWING 하면, 분노용 하면 좀 더 멋있는 거 나오네. 니코 빼고 바루스 같은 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누누나? 누누 넣자? 좋아요. 2인수. 아, 근데 얘가 거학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거학을 무조건 찾는다는 마인드로 가야 될 것 같아. BF 나올 때까지 돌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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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게임이야? 헤카림이 맞을까? 쉬바나가 맞을까? 누누보단 얘가 좋아 보인다? 자야 이성까지 찍을게요. 아까 구렙 안 갔다가 망했거든요. 구렙 갔다 망했거든요. 가구를 만들게요. 아, 이거 못 찍겠다. 아, 이거 스웨인 살려고 그랬다. 서력과 전설 회복시켜준 거 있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 그 보물용에서 템 하나 무조건 찾을 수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좋아요. 이 사람 근데 바드로 이득 엄청 많이 보고 있네. 자야 2성까지만 찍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돈 다 쓰더라도 찾을 거야.
이런 거, 그러니까 6용으로 6분노용으로 바꾸면서 해볼게요. 지금은 5라운드는 이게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헤카림 궁 써. 와, 거기 궁 썼나? 나이스. 저 SHYVANA 좋았고요. 일단 SHYVANA 지금은 CC 셔틀입니다. 지금은 CC 셔틀인데 나이스. 사실 구인수도 필요 없긴 한데. 아, 옴니뱀프가 80%가 있네. 개사기네. 여긴 저거 캐리를 했네. 케인 캐리를. 아, 위치 너무 좋다. 이거 한 번에 쓸리나? 에? 쉔쿵 못 썼어. 옴니뱀프예요. 옴니뱀프예요. 80% 피읍이에요. 나이스. 개사기야. 정손이 필요 없구만. 아, 상대 SHYVANA 찾았는데요? 육분노. 용발토비. 와. <laughs> 나 이거 베스트 프렌드 없는 상태인데도 이 정도면 잘 싸우고 있죠. 사수? 사수 근데 좋은 게 없는데? 아, 얘 사수인가? 아, 얘 사수구나. 근데 이거 거리에 비례해서 올라가는 거라 쉬바나보다는 스웨인이 좋아 보이는데? 자야 이런 거 사자. 베프가 문제가 두 배는 아니고 주변에 붙어있으면은 방어력이랑 공속이 올라가는 건데 안 올라가요. 원래 방어력 올라가야 되거든요, 시작할 때. 안 올라가. 그러니까 지금 적용이 안 돼요. 이거 플레이 테스트 때도 적용 안 됐는데 지금도 적용 안 되네. 와, 서로 SHYVANA 썼죠? 피읍 피읍 피읍. 세나 빼고 이거 넣고 하면 드래곤맨 야스오구나. 좋아요. 엄청 셉니다. 와, 나이스고요. CC 연계되는 순간 무조건 이기네. 얘가 CC를 안 맞으면 무조건 이기네요. 얘가 말이 안 돼. 여기서 템 잘 나오면 1등 가능해요. 아, 뭐야. 정손 빼고 주검 넣자고? 주검 자체가 좀 살짝 별로인 템이지만 이온 충격기 정손을 이거 박스 치면은 침장 맞아도 될 것 같은데? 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용. CC 맞기만 하면 돼요. 펑! 바로 잡았죠, 케인이. 바로 잡았습니다. 달라요, 아까랑 달라. 주검에다가 데미지 올라갑니다. 188인데 되게 낮아 보이는데 계속 뛰기 때문에. 와, 근데 쉐인이 카운터긴 하지만 케인을 바로 잡았기 때문에 나이스. 자야가 땡기는 게 있어가지고 케인이 잘못 떨어지면 이렇게 되네. 이거 왼쪽으로 쓰면 안 되는데.
아, 설마? 오른쪽이지? 아, 밑으로 섰다. 나 거학이야, 거학이야, 거학이야. 줄 거면 다르죠? 정수일 땐 다릅니다. 다르다 했어. 제발 달라줘. 땡겨! 끝나나? 끝나나? 여기 끝났고. 나이스! <laughs> 야, 이게 제일 쉽고 센데요? 5코 이성 필요 없는 4코 이성의 쉬바나 일성만 찾으면 깔끔하게 1등 가능한 분노날개 자야덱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콸콸콸.